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당근밭인데 이제 많이는 안 심었어도 여기 여기서 저까지 당근을 심었습니다. 근데 이제 처음에 여기 앞, 앞에는 좀 일찍 심고 저 뒤에는 조금 이제 열무 심었다가 열무가 시원찮아서 이제 추가로 뿌리고 그랬는데 적게 심은 이 당근이 더 큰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토심이 막 돌이 많고 흙을 메꿔 가지고 이게 흙이 당근이 이제 심으면 뿌리가 밑으로 깊이 잘 들어가 있는데 중간에서 걸리고 딱딱하고 그러니까 이제 가지친 것도 많이 나와서 제가 가지친 것만 따로 골라서 영상을 찍고요. 요거는 이제 제일 낫다는 게 요 정도입니다. 그래서 원래 당근이 토심만 주면 요, 요 정도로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또 제가 많이 섞었어야 되는데 막 보여가지고 보이면 또 당근이 잘게 되고 그래가지고 제일 좋은 게 요거고, 나머지는 여기 이제 당근을 이제 뽑아놨는데 생각보다 조그만 면적에 당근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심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심어 놓으면 몇 집, 가, 저기 몇 집에서 실컷 가족끼리 나눠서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일요일, 일요일부터 추워진다 그래서 이제, 이제 당근을 그만 커도 될 것 같아서 이제 오늘 다 뽑아가지고 이렇게 싹 안 나게 위를 잘라가지고 이제, 이제 저 상토봉지 같은 데다 이제 넣어놨다가 이제 내년 봄까지 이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당근이 많을 때는 이제 그냥 까먹고 그러면 딱딱하니까 요거를 위에다 밑에 받치고 쪄 먹으니까 아주 먹기도 좋고 많이 먹을 수 있고 또 달고 그래서 굉장히 좋아서 당근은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심으셔가지고 이제 캐서 잘 잘라 놓으셨다가 이렇게 쪄서도 드시고 아니면 예, 생으로도 드실 수 있고 또 갈아서 주스로도 드실 수, 드실 수 있고 그래서 이 당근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영양분도 굉장히 많고 그래가지고 또 이파리는 이제 뭐 토끼나 닭들이 또 잘 먹고 그래서 하여튼 일단 다 올해 당근을 조금 적게 심어봤더니 그래도 당근 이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작년에 굉장히 늦게 심어가지고 막 터널까지 해주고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 당근 적기는 양력으로 칠월 한 십오일에서 이십일경에 심으면은 당근이 무마냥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. 근데 너무 일찍 심으면 또 당근이 나이가 먹고 그러면 억시니까 저 칠월 말이나 그때 심으셔도 드시는 거는 아주 아주 맛있는 당근을 수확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당근 많이는 안 심었어도 이 당근 조금 심었는데도 상당히 많이 나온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내년부터는 꼭 당근을 모종으로는 할 수가 없고 씨로 다 직파를 해서 심으시면 조그만 면적에서도 당근을 많이 수확을 하실 수 있어 가지고 몇 달 동안 잘 드시니까. 그리고 당근은 가꾸기가 가장 쉽습니다. 당근은 벌레도 안 먹고 무슨 병도 없고 그래서 이거는 씨만 잘 세우면은 무조건 성공이니까 이 씨 뿌리시고 저 부직포 하얀 걸 덮어 놓으시던지 아니면 집을 살짝 덮었다 날 때 벗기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당근은 씨앗만 발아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전혀 병이 없고 벌레가 안 먹기 때문에 아주 가꾸기가 굉장히 쉽다는 말씀을 드리고, 또 당근은 거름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터질 수도 있고 또 이제 거친 거름 같은 거 넣으면 또 가쟁이를 치고 그러니까 그런 건 주의하셔서 심으시면 당근같이 농사짓기 쉬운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이제 저, 저쪽 웃밭에 토심이 굉장히 좋으니까 내년에는 당근 좀 아주 멋있게 굵게 잘 키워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